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시운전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해본 것 같아요. 어, 정말 정숙하고 하체의 컨디션이라든가 미션의 컨디션, 전체적인 컨디션이 정말 너무 좋아서 아, 이 차량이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 경제적인 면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어, 완성도라든가 뭐 내구성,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인증이 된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소 좀 주행이 많으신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출퇴근용 차량으로도 좋고, 뭐 데일리카로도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이미 타고 계시는 차량입니다. 바로 엘에프 소나타 차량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공해 삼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뭐 공영주차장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이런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엘에프 소나타의 엘피지 차량의 내구성에 대해서는 많은 유튜버 분들이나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미 인증을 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엘피지 차량 사실 좀 관리 안 된 차량들도 정말 많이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렌터카로 막 일반적으로 돌리는 그런 렌트카로 이용하시는 차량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일 인 소유로, 사실상 일 인 소유입니다. 장기 렌트로 운영을 하시다가 이렇게 인수를 받은 차량이라 정말 관리 상태 좋고요. 어, 지난 한 두세 달 전에 엔진오일이라든가 이런 소모품까지도 손을 본 차량이고, 현재 컨디션도 그것을 증명하듯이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제가 시운전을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실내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시운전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지금 제 옆에 있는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차량은 뭐 엔진이라든가 미션이라든가 전반적인 부분에서 어, 잔고장도 크게 없고 정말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 인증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뭐 택시라든가 영업용 하시는 분들이 이미 오십만에서 칠십만까지도 주행거리 인증까지 끝난 차량이기도 하고, 실제 정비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관리하기도 좋고 운행하시면서 경제적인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현대 엘에프 소나타 엘피아이 스마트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오 년 형식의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엘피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좋습니다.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을 했는데요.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이 전혀 없어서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성능 보증 보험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보증 항목들에 대해서 모두 다 무상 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저희 셀카닷컴에서 칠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좋은 가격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차량 대금, 취등록세, 매도비, 성능보증보험료 외에는 일절 받지도 요구하지 않고 있고요. 딜러 전산 조작이라든가 부당한 수익은 절대 없음을 강조를 드리겠는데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조금 다른 스펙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셀카닷컴을 검색해 보시면 저희 인증 중고차 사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중고차 매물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 상태 먼저 체크해 볼 텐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 교환 부위가 없지만 그래도 외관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약간의 생활감만 느껴질 뿐 매우 좋은 컨디션으로 상품화 과정까지 잘 맞춰 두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거의 신품에 가까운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전에 타셨던 분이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고 그렇게 전달을 받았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의 컨디션도 손톱만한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을 만큼의 아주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측면 쪽에 이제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이런 사이드미러 끝쪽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의 전체적인 이런 마감재 상태를 살펴봐도 뭐 썬팅이 들떠 있다던가 훼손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런 크롬 마감재에도 물때가 껴있다던가 보기 싫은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마감재나 도어 캐치 안쪽까지 보기 싫은 그런 스크래치라든가 훼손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이어지는 라인에 도장면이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이 있다던가 오염된 부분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어, 조금 저렴한 차량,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을 구입하실 때 타이어 비용도 사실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앞으로 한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은 타이어 걱정 없이 비용 지출 없이 그렇게 운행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소나타, 엘에프 소나타의 이런 후면부 디자인에 대해서 전체적인 평가는 아주 좋은 편인데요. 후면부의 컨디션 또한 정말 좋습니다. 후면부의 이런 썬팅 부분에 기포가 차 있다던가 들뜸 현상 있는 차량들 봤을 때 정말 보기 싫을 수가 있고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 보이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이라든가 엠블럼과 레터링도 아주 반짝반짝한 모습이고요. 양쪽 테일 램프 역시나 스크래치라든가 찍힘 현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하단부 쪽을 살펴봐도 하단부 마감재가 훼손이 되어 있다던가 부식이 있다던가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의 단차 역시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장면이 훼손되거나, 어, 이색이 있다던가 그런 부분은 일절 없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이런 썬팅의 컨디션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하나하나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도 앞뒤 휠까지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이해를 해주신다면 정말 좋은 컨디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은 아무래도 이제 스톤칩에 정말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부분보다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 편인데요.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어, 주변에 있는 마감재가 훼손되거나 실금이 숨겨져 있다던가 그런 부분 역시나 없습니다. 동급의 차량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아주 양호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역시나 습이 차거나 깨져 있다던가 오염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에도 물때 껴 있다던가 훼손된 부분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전반 범퍼 역시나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부분, 측면과 이런 하단부 쪽까지 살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아주 양호했다, 정말 괜찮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돼 있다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아무래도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그렇게 아주 넓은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주변 마감재 부분들이 정말 아주 깨끗한 컨디션이라는 점, 이 점은 강조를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열의 공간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어, 이 열의 공간감 같은 경우에는 제 키가 지금 백칠십칠 센티미터인데 legroom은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넉넉하고요. 헤드룸도 주먹 하나 정도로 넉넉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실내 공간의 컨디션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열에는 거의 사람을 안 태우셨다고 하는데 지금 봐도 신품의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시동을 걸고 일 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일 열 시트의 착좌감 포지션 역시 아주 편안하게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라든가 벗기, 벗겨짐 현상, 뭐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쪽에 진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지 그런 패턴을 한번 체크를 해봐도요. 확실한 엘피지 차량답게 아주 일정하고 안정적인 패턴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계기판 쪽을 살펴보셔도 알피엠 게이지 아주 일정한 모습 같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경고등 뜬 거 없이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 보시면 지니맵으로 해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선명한 화면 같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공조기 버튼이라든가 아래쪽에 있는 주변 마감재도 지금 살펴보시는 것처럼 어, 스크래치라든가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과 십이 볼트 단자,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단자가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그리고 외관 상태, 시운전까지 모두 맞춰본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엘에프 소나타 엘피아이 모델 정말 컨디션도 좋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이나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에 대해서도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